자, 됐죠? 좋아. 패배자도 배울 수 있다는 거군. 너 머리카락이 너무 없어서 잘 안 들려. 좀 크게 얘기해 줄래? 오늘 할 게임은 The Boba Tea Shop입니다. 진행해봅시다. Let's go. Grand opening. 5년 동안 돈을 모은 끝에 드디어 나만의 버블티 가게를 열 만큼 충분한 돈을 모았어요. 이게 바로 그 순간. 그동안 힘들었던 직장 생활이 결국 버블티와 꿈으로 보답받는 순간이죠. 야, 멋있다. 하지만 이 모든 흥분 속에서도 긴장이 풀리지 않아요. 이곳에 모든 걸 걸었어요. 절대 실패할 수 없어요. 1일차. 오, 버블티 맛있겠다. 저 지금 버블티 먹고 싶어요. 지금 이 시간에 버블티 파는 집 없겠지? 가게 간판을 열림으로 뒤집다. 이거요? 카운터로 가서 카운터 문을 닫다. 아직 9시인데? 게임 끝나면 한 10시쯤 되지 않을까? 어서오세요. 이 시간에 선글라스를 끼고 계시네요. 여기 주변에 버블티 가게가 열릴 때가 된 것 같네요. 저는 버블 밀크티 하나 주세요. 버블 밀크티요? 컵에 홍차를 붓고, 자, 잠깐만. 컵에? 이거야? 아, 컵 넣기? 홍차를 넣고 우유? 우유와 내려놔봐. 아, 이렇게 버블? 저건가? 타피오카다. 자, 오! 된 거야? 아! 냅다 버블티 맞았는데 이 손님 괜찮은 거야? 컵을 밀봉한 후에 제공할 수 있다고요? 아, 다시 해야 되잖냐. 밀봉해야 되잖냐. 야, 우와. 이게 있어. 이렇게. 됐나요? 아, 배를 울려? 아, 야, 빡세다. 야, 일부 고객은 특별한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주의 깊게 듣고 주문을 틀리지 않게 하시오. 이 음료에 대해 왜 그렇게 떠들고 있는 거지? 그래도 나는 사장님인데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얘기해야지. 그럼 버블 밀크티 하나는 아들에게, 홍차 하나는 저에게 주세요. 잘 모르겠네요. 그 쫄깃한 것들이 믿음이 안 가요. 아, 그 쫄깃한 게 맛있는 건데. 크, 아직 잘 모르시는구나. 이렇게 놓고 짠. 아, 이게 진짜 맛있어야 할 텐데. 아, 안녕히 가세요. 한번 먹어보면 반할 건데 왜 애기가 오네? 와, 버블티 가게다. 언니, 버블 들어간 신선한 우유 하나 주세요. 우유? 이런 것도 처음이네. 우유에 버블 들어간 거. 맛있나? 맛있긴 하겠다. 버블이 맛있으니까. 메뉴에 딸기 버블도 추가해야 돼요. 그거면 대박 팔릴 거예요. 오! 짜식! 장사 잘하겠는데? 메뉴를 확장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일 수 있겠네요. 닫고 나서 좀 조사해볼게요.
와, 이렇게 예쁜 여자분이 카운터에 있을 줄은 몰랐어요. 당신처럼 달콤한 버블만 들어있다면 어떤 음료든 괜찮아요. 와사비를 넣어버려 그냥? 어? 냉면 육수에다가 버블 넣어줘? 와사비랑 캡사이신 넣어주자 우디. 그래버릴까 진짜? 마라탕에 넣어주자. <laughs> 이렇게 해서 네, 가세요. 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가짜 번호 주기. 야, 가짜 번호 주자. 이제 제 새로운 최애 버블티 가게가 생겼네요. 그리고 바리스타도요. 팁 좀 더 드릴게요. 아싸, 팁 받았다. 가짜 번호 주고 팁 받기. 오케이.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가게 청소하고 내일 준비해야겠어요. 일단 지금까지는 왜 이렇게 더럽죠? <laughs> 아, 깜짝이야. 어이, 뭐야. 뭐야, 이 사람. 어이, 깜짝이야. 너무 깜짝 놀랐네. 와, 나 지금 너무너무 놀랐어요, 방금. 정말 죄송해요. 놀라게 하려던 게 아니었어요. 지금 죄송하면 다예요. 지금 심장 뒤집혔는데 닫으려고 하는 걸 봤는데 급히 들어와야 했어요. 야, 주문 받자. 지금 주문 하나하나가 지금 아주 급한 상황이라고요. 버블 밀크티에 버블 추가해서 달라고요? 가십시오. 정말 고마워요. 정말 감사해요. 왜 이렇게 고마워하지? 자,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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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는다. 가세요. 자, 의자 정리하기. 이거? 왜 이렇게 더럽지? 대걸레를 가져와서 바닥에 더러운 자리를 청소하다. 자, 쓱 싹 쓱 싹 쓱 싹 쓱 싹 쓱 싹 쓱 싹. 됐죠? 교대를 끝내려면 가게를 나가세요. 가게를 그냥 나가면 돼요. 1일차는 일단 잘 끝났는데 모든 게임이 이제 2일차 또는 3일차 정도에서 이제 일이 터지죠. 출근했어요. 메뉴에 커피 시리즈를 추가했어요. 할 일 늘어났어. 이건 일벌레들을 깨워주기에 딱일 거예요. 그 어린 여자의 제안 덕분에 딸기도 추가했어요. 새로운 음료로 손님들을 감탄하게 만들 시간이에요. 새로운 음료 레시피는 직원 휴게실 화이트보드에 적어뒀어요. 아, 근데 딸기 맛있겠다. <laughs> 딸기 맛있겠다. 자, 열어놨고요. 커피, 야, 씨. 다행이다. 그래도 커피를 내가 내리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뽑으면 돼요. 다행이네요. 자, 어서오세요, 손님. 어? 어제 그 아저씨인데, 혹시 버블티를 맛보고 반하셨나요? 커피 음료를 메뉴에 추가했구나. 버블 밀크티 하나랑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넣고 이거 그냥 알바 시뮬인데 게임이? <laughs> 자, 됐고요. 이렇게 해서 짠! 고마워요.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건물 전기 회선을 정비할 예정이에요. 가끔 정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정전이 날 수도 있대요. 무슨 일이 있었라고? 새로운 손님이네. 버블 딸기 밀크티 2잔? 빨리 줘요. 하루 종일 운동해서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딸기 넣고. 아니, 컵 말고. 아니, 컵 말고. 어? 미친 거 아니냐? <laughs> 자, 왜 이렇게 오래 여기서 탈진으로 죽을 뻔했잖아요. 아니, 운동을 정도껏 하셔야죠. 아, 진짜 개진상 저거. 아, 어? 어? 어. 아, 아, 어. 어서 오세요. 딸기 메뉴에 추가했구나. 딸기 들어간 음료 아무거나 하나 만들어줘요. 아, 아. 애기야, 넌 괜찮니? 나만 이렇게 무서운 거야? 너 안 나가면 안 돼? <laughs> 메뉴 추가의 원흉. 맞긴 해. 언니, 전기요금 안 낸 거야? <laughs> 전기세 보탰어. <gasps> 얘 뭐 부잣집 딸내미인가? 아, 손님 오셨네. 가게 왜 이래? 전기, 어? 뒤에 뭐야? 뒤에 뭐 떨어졌는데요? 창문에서? 전기가 안 들어오잖아. 딸기 밀크티 한 잔 주세요. 누가 떨어졌는데? <laughs> 아니, 뭐 시조새예요? <laughs> 일 잘해줘서 고마워요. 아, 오케이. 전화기? 전화, 전화. 여보세요? 저기 아까 그 사람이에요. 전기 유지보수 완료되었다고 알려드리려고요. 이제 더 이상 정전은 없을 거예요. 그럼 이만 끊을게요. 아, 그 이거 깜짝이야. 버블티 사간 아저씨구나. 새로운 아저씨인데? 여기 분위기 정말 아늑하네요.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카페인이 들어간 우유 음료 있어요? 아유, 없으면 만들면 되죠. 까짓거. 이래놓고 또 정전 나는 거 아니야? 공포게임 특이지 뭐. 아, 왜 또 정전이 나지? 전화해야겠어. 약간 이러면서 일 터지는 거 아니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카페인. 부드럽고 크리미하고 밀키한 맛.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만들어줘서 팁 좀 드릴게요. 와, 팁을 8달러를 주신다고요? 어메이징. 저 손님 또 왔으면 좋겠다. 가게 청소하고. 자, 근무 종료는 그냥 나가면 돼요? 아, 대걸레를 정리하라고요? 아, 대걸레 들고 집에 갈 수도 있지. 아, 냉장고 문 닫자. <laughs> 냉장고 문은 닫아야지. 갑시다.
오, 3일차. 아, 3일차? 아, 이제 일 터질 때 됐는데. 아! 아, 그만 추가를 멈춰. 멈춰, 추가 멈춰. 제발 그만해. 미친놈아. 이제 고객들이 더 다양한 음료를 고를 수 있겠네요. 아, 나 빡세네. 아, 그럼 진짜 별의별 주문이 다 들어올 텐데 지금 이러면. 아, 이분 단골 되셨는데요? <laughs> 버블 모카를 달라고요? 제대로 만들어주세요. 아유, 제가 언제 대충 만드는 거 보셨습니까, 손님? 아, 근데 버블 모카 좀 맛있겠는데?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좋아요. 이 정도면 괜찮네요. 그런데 이 건물에서 뛰어내린 여자 얘기 들었어요? 잊고 있었는데 이것도 상기시켜주시네. 스트레스로 인해 그런 일이 있었나 봐요. 직장 생활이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저도 알아요. 직장인은 이미지 관리도 중요하니까요. 이런 스트레스 적은 일 하는 당신은 모르겠죠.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메뉴 추가 하나 할 때마다 지금 스트레스가 지금 엄청나게 쌓이고 있는데요. 너 버블모카에 침 뱉는다. 조심해라. 창업을 우습게 보고. 조심해. 또 왔네. 어이, 또 봐서 반가워요. 초코우유 하나 주실래요? <laughs> 아침에 이미 카페인을 충분히 섭취했거든요. 아니, 코스염만 봐서는 맥주 마시기. 깜짝이야, 뭐야. 여기 누구 있었다. 봤어요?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초코우유. 그 옥상에서 떨어졌다는 여자애가 계속 나한테 보이는 것 같은데요? 더블 버블 딸기 초콜릿 밀크? 무슨 말이야 이게? 아니, 무슨 햄버거도 아니고 이름이 이렇게 길어요, 음료수가? 이거? 더블 버블 딸기 초코 우유? 이거죠? 저 햄버거 이름 같아 무슨. 엄청 오래 걸렸네요. 그동안 한 바퀴 더 뛸 수 있었어요. 아, 뛰고 오시든지 그러면. 어? 뛰고 오셨어야지. 더 맛있게 먹게. 오픈한 지 3일 됐는데 벌써부터 진상이 생겼네. 아휴, 이 동네 터가 안 좋아. 다음 손, 이번엔 남자 얘기네? 너 혹시 누나 있니? 안녕하세요, 언니. 아, 여자애 언니? 미안. 미안. 아, 실수했다. 뭐야, 저 남자는 뭐야? 저 화장실 가, 뭐야? 음료수 시키고 가세요, 손님. 언니네 버블티 진짜 좋아요. 아빠가 항상 사다 주세요. 근데 오늘은 엄청 바빠서 제가 대신 왔어요. 버블 밀크티 하나랑 모카 하나 주세요. 부탁해요. 모카는 아빠 거겠지? 잠깐만. 라떼가 생겼는데요? 아, 미안.
좀만 더 기다려라. <laughs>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라떼 나온 건 내가 먹어야지. 아휴, 아휴, 어쩌겠어요. 버리면 아깝잖아요. 어? 예. 환경을 위해서 제가 먹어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언니. 맨날 아빠 기다리는 거 진짜 너무 지루해요. 또 오시나? 아, 근데 아까 들어가네 왜 안 나오냐? 아, 무서운데? 혹시 말차 음료는 없어? <laughs> 야, 큰일 났다. 4일차에 말차 추가된다. 아쉽네요. 저 진짜 말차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럼 버블 초콜릿 하나 주세요. 조졌네, 이거. 혹시 라떼 드시는 손님은 없나? 드릴 수 있는데, 그러면. 고마워요. 진심으로요. 메뉴에 말차 추가하면 저 매일 올게요. 나 이제 손님 하나하나가 다 무섭다, 이제. 안녕하세요. 귀여운 친구. 정말 사랑스러운 가게네. 딸기 초콜릿 한 잔 주실 수 있을까요? 딸기 초콜릿? 변하시거나 이런 거 아니죠? 그러지 말아요. 자, 안 떨어졌어요. 고마워요, 귀염둥이. 너 좀 창백해 보여. 귀신이라도 본 것 같네. 푹 자도록 해요. 밤은 불안한 자에게 냉정하거든요. 이제 곧 마감 시간이네요. 화장실에 아직 사람이 있는지 확인해봐야겠어요. 저기요. 갑자기, 아이, 언제 나가셨어요? 얼굴 하얗게 질린 거 봐라, 이거. 손님 곧 마감입니다. 주문하실 건가요? 야! 뭐야? 뭐야, 얘도 귀신이야? 이틀 차인가에 음료 시킨 남자애 아니에요? <laughs> 마술사야? 호그와트 출신인가? 요즘 뭔가 자꾸 이상한 게 보여요. 일찍 퇴근하고 전문가한테 상담받아야겠어요. 그러니까 얘 그 번호 따낸데? 뭔지 모르겠네. 귀신이었나? 요즘 좀 이상해요. 아마 스트레스 때문이겠죠? 심리 상담도 받아봤어요. 괜찮다고 하셨어요. 전부 머릿속의 문제래요. 하지만 지금 멈출 순 없어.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말차냐? 야, 잠깐만, 이거 위에 뭐예요? 오렌지예요? 뭐예요? 자몽이에요? 이거 뭐예요? 뭐 추가하신 거예요, 선생님? 무슨 짓을 하신 거죠? 레몬? 레몬 슬라이스는 왜 추가한 거야? 여보세요? 혹시 리사 씨 되시나요? 어제 상담해드린 심리상담사 아만다입니다. 어제 무언가 보인다고 하셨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게 보일 때는 잠시 시선을 돌리고 몇 초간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대부분 그걸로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도 안 되면 조기 퇴근하고 푹 쉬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어디 일복 있어? <laughs> 레몬, 머리 맞았어! 아! 실화야?
깜짝 놀랐네. 아메리카노 2잔, 라떼 하나, 모카 하나 주세요. 버블 같은 건 넣지 마세요. 아, 주문 많은데? 좋아, 다 있네요. 가족이랑 장거리 운전 중이거든요. 다들 안 졸게 해야 돼요. 잘 있어요, 찌질이. 뭐, 야? 야, 야, 너 나와. 야, 기다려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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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왜 안 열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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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기다려. 야, 자식이 쫄았냐? 아, 내 계열받네, 이거. 버블 말차 라떼 하나 주세요. 버블 말차 라떼. 자, 됐습니다. 회사를 운영하는 건 쉽지 않다는 거 아시죠? 며칠 전에 직원 중 한 명이 <laughs> 제 뒤에 방금 그분이 지나간 것 같아요. 직원 중 한 명이 자기 책임을 내팽개쳤어요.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그걸 이제 제가 치워야 하네요. 그녀와 달리 나는 그냥 떠날 수 있는 여유 따위 없어요. 수백 명이 저를 믿고 가족을 부양하고 있어요. 다행히도 금방 대체할 사람을 찾았어요. 죄송해요. 괜히 이상한 하소연을 했네요. 수고비라고 생각하세요. $50? 손님 또 오세요. 손님 자주 오세요. 내일 또 오세요. 말차 항상 구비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말차 많아요. 말차 추가했네요. 대박. 버블 딸기 말차 밀크티 하나 주세요. 버블 딸기 말차 밀크티? 아, 이름 너무 어렵다. 뭐라고요? <laughs> 잠깐만, 딴 데 보라 그랬죠? 딴 데 보고 숨 쉬라 그랬어요. 잠깐만, 다른 분이 됐는데? 됐죠? 아니! 됐다, 됐다, 됐다. 야, 뭐였죠? 아, 진짜 까먹었잖아! 아, 가만히 있어요. 변신하지 마요. 왜 그래요 도대체. 당신 버추얼이야? 어? 버추얼이냐고. 감사합니다. 이건 수고비예요. 여기 수고비를 되게 많이 주시네, 다들. 팁을 잘 주시네요. 딸님이 또 왔네. 딸기 음료 아무거나 다시 만들어 달라고? 딸기 음료? 초콜릿 넣어줄까? 그 언니네 가게에 초콜릿이 새로 생겼거든. 어? 안 들어가지네, 염병. 아, 초콜릿이랑 말차가 얼마나 잘 어울리는데 이게 안 돼. 자, 딸기 우유야. 언니 또 고마워요. 수고비 조금 드릴게요. 덕분에 전기세 내고 있어. 고마워. 애기 덕분에 전기세를 낸다, 언니가. 단골 손님 오셨다. 스트로베리 모카 하나 주세요. 아, 또 변할까봐 무섭네, 이것도. 어? 또 SD로 변할까봐 긴장되네. 좋아요. 이제 다시 일하러 가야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 어?
가자. 집에 가. 청소 안 해. 몰라 나도. <laughs> 몰라 청소 안 해. 마감 아니 오픈 친구가 해주겠지. 요즘 나 자신 같지 않은 기분이에요. 아마 스트레스거나 잠을 충분히 못 자서 그런 걸지도요. 가게는 운영해야 하고 손님들도 다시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냥 한 잔씩 계속 나아갈 수밖에요. 오늘 일 터지겠다 이거. 야, 너무 어둡다. 아닌가? 기분 탓인가? 아저씨다. 아저씨 좀 어두운 것 같지 않아요? 버블 밀크티 하나랑 버블 아메리카노. 그래요. 전에는 버블 못 믿겠다고 했던 거 알아요. 아들이 먹어보라고 계속 권해서요. 하지만 뭐든 첫 경험은 있는 거죠. 이분 반했네. 어어! 뭐냐? 야, 딴 데 봐, 딴 데 봐. 딴 데 봐. 아, 저 언제까지 계시는 거예요? 지금 바빠요. 지금 음료 시킬 거 아니면 꺼져요, 좀. 예? 아이, 거참 바빠 죽겠는데 장사 방해하시고. 고마워요. 이 빌어먹을 것들이 날 질식시키면 귀신이 돼서 찾아올 거예요. 안 그래도 한 분 계세요. 한 분 찾아오셨거든요, 이미. 계속 있을 거니, 너? 주문하고 있어라. 1인 1음료예요, 저희 가게. 녹차 한 잔. 오케이. 아, <laughs> 아직도 계시네, 저. 아, 1인 1음료라니까 저 말 진상이네, 저거. 여기 음기가 너무 강하네요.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 뒤돌아보시겠어요? <laughs> 뒤돌면 될 것 같은데? 이쯤에서 나가는 게 좋겠어요. 쟤 너무 쳐다보고 있으면 화면이 엄청... 오지마! 귀신이면 썩 꺼져! 아, 네, 가야 될 것 같죠? 잠깐만요. 웃고 있는 거 봐라. 더블 버블 말차 밀크티 빨리요? 안 그러면? 아, 뭐야 또. 예, 갑니다. 가요. 좀만 기다려요. 자, 여기요. 고마워요. 가시는 거예요? 주문하실 거면 그 일찍이 하시지. 거기서 쳐다보고 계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보건소에서 나온 위생점검관입니다. 어어, 조졌다. 가게 청결 상태를 빠르게 확인해야 돼요. 기준을 충족하는지 확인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손님 응대를 계속 하셔도 돼요. 저는 없는 셈 치세요. 안녕 언니. 이제 딸기는 좀 질린 것 같아요. 레몬티 마셔볼 수 있을까요? 너 때문이구나. 너 때문에 생긴 거구나 이거. 아, 근데 저분도 좀 느낌이 이상한데. 아, 쎄한데요.
고마워요, 언니. 아, 오늘은 팁 없니? 어쩔 수 없지. 어서 오십시오. 오늘도 말차인가요? 말차에 달달한 거면 뭐든 괜찮아요. 너무 피곤해서 고를 힘도 없어요. 더블 버블 딸기 말차 밀크티 해드릴까? 그것만한 게 없지. 피로 회복엔 그럼 그것만한 게 없습니다. 와, 완전 완벽해요. 이건 감사의 마음이에요. 야, 이거 봐. 더블 버블 말차 밀크티 드리길 잘했죠? 15달러나 더 주시잖아. 캬, 미쳤다. 이래서 손님을 잘 챙겨드려야 된다니까. 어? 다 확인하셨어요? 괜찮죠? 위생 상태가 매우 불량합니다. 보건부의 청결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요. 아! 아, 잠깐만. 혹시 내가 청소 안 해서? 퇴근할 때 청소 안 해서? 이게 지금 이렇게 돌아오는 건가? 다음엔 꼭 가게를 철저히 청소해주세요. 조졌네 이거. 아, 몸이 너무 안 좋아. 사무실에 나가야겠어. 괜찮은데 오늘은 바닥도 깨끗한데. <laughs> 뭐, 보건국이 뭘 알아. <laughs> 그 사람들이 모르면 누가 알겠어요. 집에 가자. 이미 더러운 거 계속 더럽게 해 그냥. 아유, 나도 몰라. 에휴, 100달러도 이미 냈겠다. 내 피 같은 돈. 매일매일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야. 내가 보는 것들 어떤 땐 있고 어떤 땐 없어. 이제 뭐가 진짜인지조차 모르겠어. 하지만 이 가게는 내 꿈이야. 여기까지 오느라 너무 많은 걸 희생했어. 그러니까 난 웃고 손님을 응대하고 계속 나아갈 거야. 하, 사장님 쉽지 않다. 가게 창업이? 아, 야, 더 어두운데요? 아이, 미친 것. 너무 어두운데요? 야, 밝기 안 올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 게임 이거. 좀 어둡죠, 가게가? 하하. 야, 인생 최고의 로드 트립을 다녀왔어. 그런데 넌 여전히 카운터 뒤에서 일하고 있네. 이 가게 내 거야, 이 대머리야. 네가 차 운전하고 다닐 때 나는 창업을 했다고, 이 자식아. 네 머리카락이 왜 없는 줄 알아? 네 생각이 더럽기 때문이야. 어? 말차 라떼 하나랑 스트로베리 모카 하나 줘. 아, shit the 넌 또 뭐야? 내 공격력을 체크하는 중인 거야? 너 지금 한쪽 눈 왜 그래? 아, 손님 옷을 시꺼멓게 입고 계셔가지고 없으신 줄 알았어요. 아까 그분이지 않을까? 날 계속 보고 계신데? 아니라고요? 응? 아! 아, 말차. 아, 쏘리. 자, 됐죠? 아니라고요? 말차 라떼랑 딸기 모카. 아! <laughs> 이건 제가 먹을게요. 제 거 만들었는데 그게 나갔네. 아, 민망해라. 아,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아, 머쓱해라. 자, 됐죠? 좋아. 패배자도 배울 수 있다는 거군. 너 머리카락이 너무 없어서 잘 안 들려. 좀 크게 얘기해 줄래? 아이, 깜짝이야. 어? 늘었는데? 손님 뭐 시키시려고요? 또 늘었네? 어서오세요. 아, 야, 보면 안 되나 본데? 아닌가? 어, 보면 안 된다. 화면이 검해지네. 빨리 주문 받아야겠다. 진한 커피 아무거나 줘. 우유 빼고. 우리 진짜 일하러 들어가야 되거든. 진한 커피 우유 빼고. 그러면 아메리카노를 드시면 되는 거잖아요? 버블 넣어드릴까? 됐죠? 가세요. 네가 커피 끓이는 법까지 가르쳐야 하나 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꺼지고. 나 딴 데 쳐다보고. 어, 하나 더 늘어난 것 같은데? <laughs> 어서오세요. 보바 말차 밀크티. 빨리 해줘. 중요한 업무로 돌아가야 돼. 보바 말차 밀크티. 잠깐만. 우유. <laughs> 야, 이 개진상이네. 이거 귀신인 줄 알았더니. 거기 누우시면 안 돼요. 귀신이랑 눈싸움에서 이기면 5,000원? 기다려봐. 야, 보바. 아, 이게 개진상 뭐냐 이거. 아, 야. 안 돼. 나는 이기는데 게임 캐릭터가 져. <laughs> 난 이기는데, 아, 이 캐릭터가 죽어. 뭐, 수고했네. 어, 꺼져. 나 지금 바빠. 어? 어, 이씨. 아니, 숨으라고요? 야, 어디, 여기? 갑자기 귀신이 나타났는데? 왠지 여기 또 이게 있는 게, 숨을 것처럼 생겼더라니. <laughs> 아, 앞에 계신데요. <laughs> 어, 뭐야. 손님 왔는데? 손님 왔다. 아, 진상이 날 살렸네. 종을 몇 번 치시는 거예요. 모두가 너 끝날 때까지 한가하게 기다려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 딴 카페 가서 마시고 돌아올 수 있었어. 손님을 이렇게 대하는 거야? 이래서 손님이 없는 거지. 카운터를 그렇게 비워두면 안 되지. 누가 들어와서 물건이라도 훔쳤으면 어쩔 뻔했어. 솔직히 어? 어? 나 너무 쳐다봐서 기절했나? 어, 나 진상한테 잔소리 듣고 죽어버렸는데? <laughs> 아니, 심지어 다 듣지도 않았어. 다 듣지도 못했어. 그냥 갑자기 다음날이 됐어. 젠장, 나 진짜 화장실 급해. 여기서 음료 하나 사고 화장실 써야지. 어, 나 지금 손님인데?
계세요. 아! 아, 이게 나야? 내가 나를 처음 봐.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말차 라떼 시킵시다. 주문은 이게 전부인가요? 아, 기다리는 동안 화장실 좀 써도 될까요? 죄송합니다. 화장실은 직원 전용입니다. 어? 화장실이 직원 전용이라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보바 말차 라떼 금방 나옵니다. 아니 왜? 직원 전용 화장실? 말도 안 돼. 음료 만드는 동안 몰래 들어가야지. 어? Oh my god, 뭐야? 헉! 야, 진상 죽어있는데? 누가 이런 짓을. 당장 나가서 경찰부터 불러야겠어. 도망쳐! 만들고 있을 때. 오, 아, 아. 의자로 맞았는데요? 분명 말했죠. 화장실은 직원 전용이에요. 근데 아무도 안 들어요. 날 실패자처럼 쳐다보면서. 근데 사람들은 계속 들어와. 그 눈으로 쳐다보고 판단하고. 이 가게는 내 피난처야. 내 작은 세계. 그러니 날 방해하게 둘 순 없어. 너도 그녀도 그림자들도. 뭐지 얘? 나도 원하지 않았어. 하지만 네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 나쁜 애였던 건가? 네가 내 보바를 못 마신다니 안타깝네. 어? 어? 말차 라떼 나왔는데? 어? 아까 진상 때문에 내가 쓰러진 게 아니라 저 진상이 저렇게 나한테 잔소리할 때 내가 머리에다가 저걸 꽂아버린 거네. 열받아가지고. 화장실에 캐리어 있던 거 보면 어? 그러네. 화장실에 캐리어가 3개나 있었잖아. 그걸 다 죽인 거 아니야? <laughs> 아, 재밌었습니다.